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만약에 이제 상가집을 가신다 하면 제가 이제 예방을 해드릴 때 이렇게 하죠.
네. 네.
빨간 팥을 나이대로 숫자대로 세, 이제 세워가지고 쉬고, 그리고 커피 숟가락 있죠.
네. 네. 네, 네, 네.
티스푼으로다가 고춧가루 한 숟가락, 굵은 소금 한 숟가락, 그 팥, 그거를 묶어가지고 이제 같이 그걸 섞어서 묶어가지고 왼쪽 주머니에 넣고서 장례식장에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실 때 나와가지고서 이제 차 탈라 그럴 때 그걸 꺼내서 왼쪽 어깨로다가 뒤로다가 버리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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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구독자님들 기체후일향만강하셨습니까? 널위한나의경험입니다. 아, 오늘은 인천무형문화재 제이십사 호 꽃맞이 굿을 이수하고 계시는 김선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김선희 무당입니다.
네.
열다섯 살에 무당이 내려서 어, 어머니한테 이제 전수를 하고 배우면서 어, 지금까지 이제 뭐 아직도 어머니를 같이 모시고 그렇게 하고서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열다섯 살에 그 신내림을 받으셨으면 혹시 그러면 지금 몇 년 차가 되신 건가요?
네. 네.
거의?
어, 거진 삼십 년이 넘었죠.
아, 그러면은 오늘 일단은 저희 선생님께서 굉장히 재민, 재밌고 흥미로운 소재를 이제 저에게 얘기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왔거든요.
네.
어, 어떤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어, 우리 무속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너무 많죠. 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그래도 이제 몇 가지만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옛날, 요즘에는 뭐 집에 가구를 사서 들여놓기도 하고, 어, 뭐 전자제품을 사서 드릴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럴 때에는 꼭 손 없는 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 없는 날요?
네, 손 없는 날을 어, 들여놔야 탓이 없어요.
아. 네. 네.
음, 손 없는 날 이제 들여놔야지, 손은 있는 날 들여놓으면 좋지가 않은 때에는 내 몸이 아프다든지, 지금은 뭐 아프면 병원을 먼저 가니까요.
네. 네. 손 있는 날이 좋은 거예요?
손 없는 날이 좋은 거죠.
손 없는 날이 좋은 거죠?
네, 손 없는 날이 언제냐면요.
네.
어, 음력으로 구 일, 십, 십구, 이십,
네. 네. 네.
이십구, 삼십 그렇게가 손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손이 있다는 게, 그 손이라는 게 정확히 뭐예요?
네. 손이라는 게 뭐냐면 동쪽으로다가 이제 뭐 하루 이틀은 동쪽으로 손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쪽으로 손이 있는데 그쪽에다 동쪽에다 물건을 놨다.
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동법, 이제 그게 동법이 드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요?
손이 이제 어, 음.
그럼 만약에 서쪽에 이렇게 그날 서쪽에다 뭔가 물건 놨으면은 서 뭐가 드는 건가요?
그렇죠.
아.
서쪽으로다가 손 있는 날 이제 그거를 이제 만약에 물건을 놓으면 그게 이제 동법이 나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만약에 내가 이게 전체적으로 우리 전국으로 봤을 때 내가 인천으로 이사를 간다.
네.
그럼 이 서쪽이잖아요.
그- 그런 것도 그런 건가요?
그거는 아니요.
네.
그거는 그거는 이사 방향을 보셔야 되는 거죠.
아,
이사 방향은 어떻게 보냐면 이사 방향은 그 해 해마다 다릅니다.
네. 네, 네,
어, 어느 해는 동쪽이 막히는 해가 있고 해마다 이제 그게 바뀌어요.
네,
어, 삼살방 대장군이라고 합니다. 그걸 보고.
네, 네, 네,
근데 삼살방 대장군이 어느 해는 한 대로 다 모일 때가 있으면은 만약 동쪽으로 모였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동쪽만 막히는 거고, 만약에 이제 북쪽하고 서쪽이 막혔습니다.
네,
올해는 북쪽하고 서쪽은 올해는 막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가면 안 되는 거죠.
네. 아,
이사 방향은 해마다 해마다 달라지니까 그거는 봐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사주팔자에 따라서 뭐 달라지는 건가요? 아니면,
사주팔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거는 해마다 삼살방 대장군이 어느 쪽 방향으로 가느냐를 그거를 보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요거는 뭐, 어쨌든 일반인으로서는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어- 좀 어렵고,
인터넷에 보면은 그것도 나오던데요.
어, 그것도 삼살방 이런 게 나와요?
인터넷에, 네, 인터넷에 치면 삼살방 대장군 방향을 딱 치면 요즘에는 다 나오더라고요.
아, 네. 아,
<laughs> 그래서 예전부터 옛날부터 음, 교회 하시는 목사님들도 이사 가실 때는 방향을 봅니다.
네, 네. 아, 원래 목사님들은 미신만, 미신 믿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음, 웬만 네, 그렇죠. 그래도 그 집 이사하는 방향은 보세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어, 이사하는 방향은 꼭 보시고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사 방향이 막힌 쪽으로 이사를 해서 내가 거기 가서 망할 수도 있고 내 몸이 아파서 음, 진짜 뭐 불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어, 나쁘게 말한다면 죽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어, 네.
막힌 쪽으로 간다면.
음, 네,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이 이사 방향은 꼭 보고 그렇게 다니셨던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아무것도 믿지 않는 분들도 이사 방향은 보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아, 저, 그러면은 저가 이제 또 이제 일반인 입장에서 궁금한 것들이 사실 많아요.
<laughs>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손 없는 날이 내 이사를 예를 들어서 하잖아요. 근데 손 있는 날 이사를 한다면 그게 뭐 귀신이 뭐 찾아오는 건가요?
네.
그 이사할 때? 아니면은 이게 어떤 개념인지가 잘 모르겠어요.
손 없는 날 가라는 이유, 손 없는 날 가는 이유는 막 이제 그날 만약에 내가 이일날 삼일날 만약에 이사를 했어요.
네. 네네네.
응? 이일날 삼일날 했는데 그쪽이 동쪽이 막혔어요.
네.
이일날 삼일날은 동쪽이 막히고 삼일날 사일날은 남쪽이 막힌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서 그런 거를 따지면서 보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일, 일일날 이일날 이제 그걸 이제 갔는데 동쪽이 막혔어요.
네.
그 동쪽이 막힌 쪽에다가 뭐 장롱을 갖다 놓는다든지 뭐 살림살이를 갖다가 뭐 거기다가 전자제품 같은 거를 갖다가 막힌 쪽으로다가 놓는다든지 침대 같은 데를 막힌 쪽으로다가 머리를 두고 잔다든지 그거는 정말 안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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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손이 없는 날 가야 된다.
음. 그래서 손이 없는 날 가면 무탈하게 그냥 아무 데나 놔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손 없는 날 가시라고 하는 거죠.
네. 아, 아, 이해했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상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상, 상갓집에 갔다 왔을 때 이렇게 잡신이 붙는 거?
네, 상문이죠.
그런 거는 우선은 뭐 제가 저도 이제 좀 지키고 있는 거긴 한데 제가 와이프가 임신했을 때 어, 상갓집 가지 말아라 뭐 요런 얘기 있잖아요.
네. 네. 음, 옛날서부터 어, 임신했을 때도 이제 첫째로 잔칫날 잡아놓고 상갓집을 안 가는 겁니다.
네. 잔칫날 잡아놓고 안 가고. 맞아요.
네.
결혼식 잡아놓고.
결혼식 잡아놓고는 상갓집을 절대로 안 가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잔칫날 잡아놓고서는 남의 집 결혼식도 안 갑니다. 네.
아, 왜 그러죠? 왜?
어, 그거는 어, 상갓집, 남의 집 잔칫집에 가서도 어, 부정이 따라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 안 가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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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하고 상갓집도 상문이 따라와서 어, 그걸로다가 살이 될 수가 있으니까 가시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네. 아,
네. 상갓집 갔다 왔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고 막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들이 가서 팥죽을 써놓고 밥을 해서 무나물 세 접시를 하고 이제 술하고 이제 그런 걸 다 빌고서 그분의 이제 머리를 다 둘러가지고서 내버리고 나면 그분이 아프신 게 나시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런 예방 같은 거는 많아요.
아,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만약에 이제 상갓집을 가신다 하면 제가 이제 예방을 해드릴 때 이렇게 하죠.
네. 네.
빨간 팥을 나이대로 숫자대로 세, 이제 세어가지고 쉬고, 그리고 커피 숟가락 있죠.
네. 네. 네네네.
티스푼으로다가 고춧가루 한 숟가락, 굵은 소금 한 숟가락, 그 팥 그거를 묶어가지고 이제 같이 그걸 섞어서 묶어가지고 왼쪽 주머니에 넣고서 장례식장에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실 때 나와가지고서 이제 차 탈라 그럴 때 그걸 꺼내서 왼쪽 어깨로다가 뒤로다가 버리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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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그런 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고 또 제일 좋은 건 또 뭐냐면 음, 대중탕에를 먼저 들렸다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 예. 아, 네.
들렸다가 가시고 또 두 번째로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화장실에 먼저 들어갔다가 나오세요.
아,
네, 그게 예방입니다.
아, 그러면은 뭐 변으로 이렇게, 이렇게 같이 나가는 건가요? 귀신이?
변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옛날서부터 화장실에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네. 네.
거기 화장실에 이제 있는 이제 똥대감이라고 해야 되겠죠.
아, 화장실에 있는 그 신?
어, 네, 화장실에 있는 신이 그런 거를 눌러준다는 소리겠죠.
예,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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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측간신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아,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약간 그런 거를 많이 믿었거든요. 제가 다- 예전에 다녔던 회사에서. 그래서 저희가 직원들이 다 같이 상갓집을 다녀오면은, 그러면은 꼭 사무실 앞에 서가지고 굵은 소금을 막 이렇게 뿌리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런 것도 다 맞는 건가요?
그것도 예방이죠, 뭐.
어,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애를 낳고 뭐 백 일 동안, 아이 백 일 동안 뭐 안 가고 또 그러잖아요.
네.
애기 백 일 동안은 음, 예전에는 진짜 까다로웠었댔어요.
네. 네네네.
애기를 낳아놓고 백 일 동안 음, 기름진 음식도 해먹지를 않았어요.
네. 네네.
기름진 음식을 해먹으면 애기가 어, 얼굴이 빨갛게 돋아났었댔습니다.
어, 네.
기름, 기름 음식, 그러니까 뭐 전을 뭐 지져서 뭐 기름 같은 걸로 튀겨서 그런 걸 해먹으면 애기가 빨갛게 돋아나고, 또 애기가 밤낮으로 자질 않고 울어요.
네. 네. 네.
애기들도 또 그냥 많이 울고 괜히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기저귀도 다 갈아주고 우유도 다 주고 전부 다 다 했는데 계속 애기가 진짜 뭐 꼬집는 것 마냥 울을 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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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면 그때는 삼신할머니한테 빌어야 되죠.
네네네.
빌어 그때는 삼신할머니 앞에다가 애기 머리맡에 위에다가 어, 밥하고 미역국을 끓여놓고 삼신할머니한테 빌지요.
네. 네. 어.
빌고 나면 우리 애기가 또 조용히 자요.
네. 옛날에는 어쨌든 이렇게 마을이 있으면은 동네가 이제 그때 당시에는 뭐 이렇게 담이 없고 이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열려 있는 그런 거였잖아요.
그럼요.
근데 지금은 현대는 어쨌든 다 아파트 콘크리트로 다 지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 곳에도 귀신들이 아직도 있나요?
네. 네. 그럼요.
어,
귀신이 음, 옛날보다도 저는 더 많다고 많아졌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어, 왜 그렇죠? 네.
이런 귀신들도 나무 같은 데에 지정을 하고서 있고, 나무에도 매달려 있고 나무에도 그거를 자리를 잡아서 있는데, 지금은 너무 산을 깎아내리다 보니 귀신들도 갈 데가 어디 있겠어요.
네, 네. 네. 네네네. 음,
음. 현대화가 되면서 귀신들도 당연히 사람들한테 붙겠죠.
네.
음. 그래서 이 나무들도 너무 깎아내는 것도 안 좋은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귀신들이 갈 곳이 없어져서 오히려 사람들한테 기생을 한다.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많이 궁금한 게 그러면은 집에 이렇게 요새는 귀신이 많이 붙을 수 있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집에다가 어떤 물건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잘 놓으면은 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예방하는 거는 예전에는 소 코에다가 끼던 그, 네, 솥두레.
네. 소뚜레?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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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콧뚜레인가?
코뚜레? 예.
내가 그걸 이름을 몰라서 그런 거를 어, 집에 들어오는 현관 위에다가 항상 그걸 걸어놨었어요.
예. 아, 예, 예.
그렇게 하고, 또 우리들이 이제 예전에 온 이제 노인분들이 어, 진사, 진사, 진사는 용해, 뱀해가 되는 해에는 병이 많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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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렇게 병이 많은 해에는 가시나무 있죠.
네.
가시나무를 잘라서 현관 위에 정월달에 올려놓고, 저희 이제 신어머니는 음, 항해도 이제 해주분이시지만 여기 인천 덕적도로다가 피난을 내려오셔서 배를 많이 부르시는 데서 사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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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섬에서.
네. 네.
그럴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거기는 이제 항해도 분들은 어떻게 하셨냐?
네.
첫 정월에 꽃게가 들어오면 그 개 다리 있죠.
네. 네.
앞에 이제 아, 그거를 두 개 이제 앞에 있는 다리 굵은 거 그거를 두뒀다가 어, 상갓집을 다닐 때 그거를 넣어가지고서 다녔었답니다.
네네네, 네네. 네. 네.
그 소금을 뿌린다는 거.
아, 네.
예전부터 소금은 음, 잡신을 물린다고 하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네네.
문 앞에를 보니까 소금을 양쪽에다가 이렇게 소금을 놨더라고요.
네네.
이렇게 그릇에 담아서.
네.
그래서 내가 한 번은 그 언니 보고 언니 여기다가 이 소금을 왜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신이 들어오지 말라고 소금을 놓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문 앞에.
네. 그러니까는 뭐 일본도 마찬가지로 이제 거기 이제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소금은 이제 잡신을 이제 없앤다는 거에 그런 뜻이 있죠.
네. 네.
네.
음, 네.
그럴 때는 또 소금 뿌리는 것도 좋고 향 같은 거를 하나 사다 놨다가 향을 펴, 한 다섯 개, 일곱 개 정도를 펴서 그거를 머리에다가 두르고 몸에다 둘러서 버려도 좋습니다.
네. 아, 상가집 다녀왔을 때.
네, 네,
저는 집에 대문에다가 아까 말씀하신 그 소의 그 콧뚜레 그거는 아니고 요새 이렇게 파는 게 있어요.
네.
액막, 액막이 명태라고 해가지고 명태 모양을 한 그 나무 깎은 거 있죠. 걷다가 이제 명주실 이렇게 해갖고 종을 하나 이렇게 딱 달아가지고 이렇게 딱 문에다가 붙여놓게 하거든요.
그거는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명태는 문 앞에 명태를 놓는 거는 그거는 잡신을 없애려고 놓는 게 아니라 대감님태 그거는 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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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첫 대감님태 이제 그거를 드리는 거죠.
아.
우리들이 이제 뭐 이런 집 같은 데는 이제 고사를 지내고 가게집을 가서 뭐 영업하는 데를 가가지고서 이제 고사를 지내면 그 명태에다가 명주실을 감고 소지종이를 하나를 예단을 드려서 그래서 문 앞에다가 걸어놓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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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거는 대감님한테 명태는 드리는 거지 잡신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게 사실 시중에서는 액막이 명태라고 해서 팔아요.
네. 음, 그거는 잘못 알고서 네.
근데 그거는 액막이 명태는 아니고 약간 제물을 공양하는 그런 느낌인 건가요?
네, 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팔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액을 막는 것보다는 네.
차라리 액막이 명태라고 하지 말고 그냥 복 들어오는 그냥 명태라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 예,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콧뚜레는 어쨌든 액을 막는 그게 있고, 그거 제가 아는 형님 사무실을 개업을 하셔가지고, 행정사 사무실 개업을 해가지고, 제가 그 액막이 명태라고 해가지고 사가지고 갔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어쨌든 그거는 복이 들어오게끔 하는 용도이네요.
네. 대감님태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복이 들어오는 거겠죠.
아, 아, 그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상식도 어, 어쨌든 이렇게 알게 되네요.
네. 네.
우리 무형문화재 선생님 통해서.
네. 네.
어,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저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냥 제가 일반인으로서 제가 궁금한 거니까 혹시, 혹시 기분이 나쁘시거나 그러지 않 그 일단 선생님께서 열다섯 살에 이제 신병이 왔다고 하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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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그거를?
네.
신병이 왔을 때 혹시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
네. 음, 저가, 어, 무당은 열다섯 살에 내렸는데, 아프기 시작한 거는, 음, 열두 살 때부터 많이 아팠어요.
네네네. 열두 살 때부터요?
네.
아, 삼 년 동안을 앓으신 거예요?
네, 네. 많이 아파서 학교에서 음, 수업을 하다가 쓰러지고 또 뭐 학교에서 뭐 뭐를 하다가 쓰러지고 계속 쓰러지는 거예요.
네. 네. 어.
쓰러지는데 병원에를 엄마가 데리고 가도 변명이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무 이상이 없다고.
네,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니께서 어, 무당네 집에 이제 가서 점을 보셨대요.
네. 네, 네, 네.
점을 보셨는데 어, 이제 거기에 이제 할머니 한 분이 이제 살고 살아 계셨는데 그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얘는 천하 없어도 어, 무당을 해야지 이렇게는 절대로 못 간다, 공부를 못 한다 이러시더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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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쓸데없는 소리 하신다고 그러고서 그냥 그렇게 하고서 나오셨대요.
네, 네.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 이듬해도 또 자꾸 계속 쓰러지고 계속 그렇게 아프고 지금은 이렇게 뚱뚱한데 예전에는 너무 말랐었다고.
음. 아, 그래.
오죽하면 쟤는 크지를 않아서 어떡하면 좋냐고 그랬어요.
어, 예.
그래서 너무 말르면서 이제 그 할머니 집에 이제 또 가서 이제 뭐 여쭤를 보니까 얘는 천하 없어도 열다섯 살 되면은 얘는 무당이 내릴 것이다 그러시더래요.
어, 네네.
그랬는데 정말 열다섯 살에 무당이 내렸어요. 네.
어.
그렇게 하고 난 뒤부터 쓰러지는 거는 없어졌어요. 신을 받고 난 다음에는.
어.
네.
신을 혹시 받으실 때는 그 지금 신어머니라고 하시죠?
네.
어, 그 어머니께 받으신 건가요?
네. 네.
아, 지금의 우리 인천 무형문화재 이십사 호 김해물 선생님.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삼십 년 넘게 어쨌든 계속 모시고 계신 거죠?
네, 네.
신어머니라고 하는 건가요?
네, 신어머니라고, 어머니라고 하시, 어머니라고 부르죠.
아, 그러면은 요새도 그렇게 신병이 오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나요?
네.
한 몇 명 중 한 명 정도 되는 것 같나요?
아, 한 스무 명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장군신이 들어오면 장군님이 말을 타는 행동을 똑같이 해요.
이 사람이 그동안의 경험이 한 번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근데 막 말을 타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이런 데를 다니지를 않아서 자체를 모르는데. 네, 그렇게 하고 또 할머니가 들어오면 할머니 신용을 꼬부라장하게 해가지고 지팡이 짚는 것 마냥 그렇게 하고서 신, 신용을 하고.
어, 아, 저 그럼 궁금한 게 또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신병이다 라고 할 만한 그런 좀 대표적인 증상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제포적으로 이제 신병이 이제 있다는 거는 거진 많이 아프죠.
네. 갑자기?
네.
이유 없이?
이유 없이 아프고 또 집안이 음, 풍지박산이 나는 거 마냥 그렇게 풍파가 나요.
네. 아, 집안에도 그렇게 영향이 있나 보네요.
네.
예.
예전에 신명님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무당이 되려면 음, 숟갈이, 숟갈 젓갈 하나만 남겨놓고 다 없앤다고 하셨었어요.
어, 예.
그게 무슨 말이지? 아니, 왜 저런 말씀들을 하시지? 이랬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 제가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요.
네.
음, 돈이 없어 봐야 없는 사람의 마음을, 심정을 알잖아요.
네.
저 사람이 얼마만큼 힘들겠구나.
네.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없으니 얼마나 힘들까.
네.
그런 마음을 아시라고 신명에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아, 네.
옛날서부터 어, 양반집에서 무당이 내리, 신이 오고 내리고 그렇게 하지, 쌍놈의 집에서 신이 오지는 않았어요.
네. 아,
양반집에서 자꾸 누르고 못하게 하기 때문에, 눌러놨기 때문에 못하셨던 거죠.
네. 만약에 그거를 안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나요?
안 받아놓으면 계속 풍파가 나고 내가 계속 아프겠죠.
계속요? 주변 사람들도 계속 힘들고?
네, 네. 저도 무당 내릴 때 그렇게 아프면서, 아프기 전에, 음, 무당 내리기 전에 이 년 전에 우리 아빠 사업이 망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얼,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빨간 딱지라는 걸 그때 처음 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일찌감치 봤죠.
저도 이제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제 이렇게 사람 얼굴이나 이렇게 딱 보면은 대략적으로 제, 제가 이번 연도에는 어떻고 뭐, 뭐 요런 것들이 다 이제 딱 머릿속에 나오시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말씀을 안 해주시는 거는 이게 뭐 천기누설 뭐 요런 게 있나요?
음. 그거는 아니죠.
아,
내, 내, 사람, 그것도 사람 성격 따라 가겠지만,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네. 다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신 거예요, 그러면? 그냥 딱 볼 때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냥 쓸데없이 이렇게 말을 막 하는 사람이 있고, 어.
예.
나는 웬만해서는 티를 안 내려고 일절 잘 말을 안 하죠.
예.
좀 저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하면 그거는 뭐 내가 얼마든지 뭐 받아들이는데, 먼저 내가 나서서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은 하지는 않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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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또 우리 신어머니도 또 뭐 그렇게 그냥 절절 그러면서 말씀을 그렇게 많이 하시지도 않고, 또 나도 또 보고 배운 게 또 그러니까 또 그렇죠.
음. 음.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이런 옷가게 같은 데를 가도 내가 어, 십 년을 다니고 뭐 어떻게를 다녀도 무당인지를 몰라요.
네.
말을 안 해서.
그러면은 선생님 딱 봤을 때, 어, 저 사람은 지금 위험한데?
음. 음.
라고 딱 판단이 들었던 사람들도 있나요?
그렇죠, 그거는.
첫인상에?
그럼요.
아,
조금만 이거는 좀 안 좋으니 이거는 조금 고비를 좀 넘어야 될 것 같다.
음,
아니면은 아, 이거 하는 일을 조금 어, 열심히는 하는데 어, 내가 봤을 때는 좋지가 않다.
네.
잘 판단을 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아, 그럼 선생님이랑 저랑 지금 친한 사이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그런, 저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하시는 거는 제가 괜찮은 거죠, 아직은?
네. 네. 괜찮은 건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아이고, 다행이네.
구시월에 내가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그러면 내가 선생님을 자주자주 만날수록 내가 그런 위험을 좀 예방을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셔서 오시면은 항상 오시면은 절에 가면 부처님 때 절하잖아요.
예. 네.
그러듯이 그냥 오시면 저기 할아버지 때 절 한번 하세요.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기는 거죠.
예. 아, 뭔가 마음이 되게 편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산에를 저는 이제 기도를 많이 가거든요.
예. 네네네.
산에 가면 내가 이제 우리 뭐 선생님 내가 초를 켜줄 수도 있는 거죠.
아,
궁금하신 게 계시면 음, 언제든지 물어보러 오세요.
네.
인생을 사시면서 너무 힘들고 어, 너무 답답하시면 한번 오셔서 음, 문의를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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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인천무형문화재 예, 이십사 호 이수자 김선희 선생님이셨고요. 이제 이렇게 전통을 이어나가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지금 세상이 막 너무 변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자분들도 이제 전수 제자라고 하나요?
네, 전수생.
전수 제자들도 예, 그렇게 이제 있어야지 우리 전통이 계속 이어지는 것일 텐데, 혹시 어떤 분들이 선생님을 딱 찾아왔을 때 잘 배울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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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요, 어, 저희, 아, 저 때만 해도, 음, 굿은 배워야 된다고 해서, 그때 당시에는 뭐 이런 학원도 있지도 않았고, 이렇게 배우는 전수관도 있지 않았고, 신어머니 굿만 쫓아다니면서 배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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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어머니가 그렇다고 그래서 가르쳐주고, 춤추는데 손을 이렇게 놀려라, 전혀 그런 게 없으셨어요. 그냥 무조건 너네들 보고, 보는 게 가르쳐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죠.
다 어깨 너머로? 네네네.
그래서 보고 배우고 이제 그렇게 해서 왔는데, 지금은 그래도 세월이 좋아서 이렇게 이제 만수바지도 가르쳐주고 춤도 가르쳐주고 뭐 타령도 가르쳐주고 다 이제 가르쳐주는 건데, 어, 첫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끈기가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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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기.
네, 끈기가 있고 내가 배워야 되겠다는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네.
어, 그러면 언제든지 오시는 분은 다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항해도 굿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서 열심히 배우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프신 분들은 내가 정말 신병 때문에 아픈 건지 아니면 정말 내가 뭐 직성이 세서 자꾸 가물을 받는 건지 그런 거는 한 번 정도는 음, 오셔서 문의를 하시는 게 좋지요.
네.
그러면 어, 그때는 뭐 이거는 신을 받아야 될 분은 신을 받는 게 좋은 거고, 신을 안 받아도 되시는 분들은 그냥 바람을 재워보면서 사시는 게 좋은 거죠.
선생님께서, 음. 네. 그럼 선생님께 이런 전수 교육을 이렇게 받으면서 비록 내가 신병에 걸린 건 아니지만 좀 그런 그 아까 직성이 세서 그런 분들은 요런, 요런 거를
네. 네. 직성이, 네, 네. 오셔서 그런 분들은 악기를 배워도 됩니다. 징을 배워도 되고 장구를 배워도 되고, 그러면서 자기의 직성을 그런 걸 또 재워갈 수도 있습니다.
아, 네. 낮출 수 있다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정말 귀한 말씀을 많이 해주신 우리 김선희 만신님이라고 하시죠?
네, 만신님이 어르세요.
김선희 만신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